네, 안녕하십니까. 하이조사장입니다. 오늘은 2010년식 그랜드 카니발이 들어왔습니다. 이 차량은 주행 중에 차량이 가속을 해도 가속이 안되고, 어떨 때는 또 가속이 잘 되고, 어떨 때는 또 가속이 안되고 하는 증상 때문에 입고를 하셨고요. 지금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엔진 체크 경고등이 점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주행거리는 13만 400km 정도, 4000km 정도 주행을 했고요. 고장 코드는 지금 확인을 하니 EGR 관련된 고장 코드가 하나 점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EGR 쪽 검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지만 실린더 흡입 공기량하고 테스트를 하고 있는데요. 이 차량은 EGR 밸브가 고장이 났습니다. 그래서 EGR 밸브는 교환을 해야 하지만 추가로 더 확인을 해줘야 할 것이 EGR 밸브가 고착이 되는 원인은 배기가스의 매연 때문이거든요. 매연이 많이 발생할수록 EGR 밸브가 고착이 될 확률이 높아지는데, 그래서 매연이 발생하는 원인을 찾아서 해결을 해줘야 합니다. 차량에 이제 그렇게 되면 차량의 상태도 좋아지고 이제 EGR 밸브도 오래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이 차량도 이제 확인을 했는데 흡기 매니폴드에 카본이 상당히 많이 끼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도 흡기 클리닝과 인젝터 클리닝 작업을 같이 진행을 하도록 했습니다.
카본이 상당히 많이 끼어 있습니다.
작업을 하다가 발견이 됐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호스가 이렇게 클랙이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게 연료 호스예요. 연료 공급 호스인데 이렇게 되면 문제가 되겠죠. 연료 공급 호스까지 같이 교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흡기 매니폴드를 탈거했습니다. 엔진으로 공기를 공급해주는 장치인데요. 입구가 카본으로 꽉 막혀 있죠. 이래가지고 <laughs> 살아있는 게 신기합니다. 숨을 쉴 수가 없는데 어떻게 주행을 했는지 참 신기할 정도입니다. 포트 부분도 카본이 많죠. 지금 여기 보시면 그 흡기 들어가는 통로, 엔진의 포트 부분인데요. 이 부분도 오염이 심합니다. 이 부분을 청소를 깨끗하게 해주겠습니다.
자, 이거는 커먼레일의 piezo 인젝터 연료 분사량을 받아보고 있습니다. 구간구간별로 분사량을 검출을 해서 정상적인 수치량과의 차이가 얼마만큼 나는지 확인한 후에 수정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을 받아봤습니다. 1번 10cc, 2번 10cc, 3번 10cc, 4번 10cc. 리턴도 지금 대동소이합니다. 자, 1번은 클리닝을 분해해서 작업을 한 거고요. 지금 보시면 10 한 2cc 정도 나오고요. 이거는 클리닝 하기 전입니다. 대략 한 3cc 정도 차이가 나죠. 요 정도로 이제 거의 연료의 양이 편차가 생기기 때문에 나머지도 다 클리닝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소를 다 했고요. 안에 한번 보세요. 아주 깨끗하게 됐죠? 이쪽도 보시면 깨끗하고 청소가 정말 잘 됐습니다. 이 정도는 해줘야 돼요. 자, 흡기 매니폴드도 청소를 다 했는데요. 한번 보시죠. 여기 보시면 안으로 들어가서 아이고, 밸브 싹 다 청소 다 했고요. 그 다음에 매니폴드 입구도 마찬가지 깨끗하게 다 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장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조립이 다 마무리 됐고요. 스캐너로 에어 빼기까지 지금 완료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차에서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자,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 걸렸고요. RPM 안정화를 거친 후에 한 번 더 확인을 하겠습니다.
차량 시동을 걸어서 안정화시킨 후 EGR 밸브 작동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정상적으로 작동이 잘 되고 엔진 소음도 상당히 줄어들었습니다. 작업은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작업을 마치면서 하나 더 짚고 넘어가자면 이 차량의 경우도 작업 중간에 이제 발견을 해서 연료 공급 호스가 터지기 전에 이제 조치를 했지만 대부분 고장이 나서 이제 입고를 하게 됩니다. 고장이 나서 문제가 되면 그 부분만 수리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고 두세 개를 더 수리해야 하는 경우들이 대부분이거든요. 흡기 클리닝도 그렇고 인젝터 클리닝도 부분도 원래 조치해야 할 시점을 훨씬 넘겨서 작업을 진행했는데요. 이렇게 하면 수리 비용도 더 많이 들지만 수리 후 수리빨이 덜 받습니다. 그러니 조금 더 신경 쓰셔서 예방정비를 잘 해주셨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